네, 안녕하세요. 엘침마당의 양사장입니다. 2025 시즌 시범 경기가 치러졌습니다. 두 경기를 치렀고 또 일정상 오늘도 경기가 있습니다. 이제 사직에서 롯데와의 2연전이 있는데 요 경기 리뷰는 또 저녁 시간에 경기 보시고 나서 여러분들 이제 퇴근하시고 집에서 리뷰 편하게 승패 상관없이 올리니까요. 봐주시면 될 것 같고, 물론 우리가 두 번 다 지긴 했습니다만 좋았던 것도 있었고 과정에서 좀 좋지 않았던 것들도 있었습니다. 시범 경기는 그런 거를 체크하라고 있는 기간이기 때문에 시즌 중에 우리가 이거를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사실은 순위 싸움이 워낙 치열하고 또 마냥 포기할 수는 없잖아요. 우승 멤버들이 많이 떠난 것도 아니고 계속해서 우승에 도전할 수 있는 그런 팀으로 가야 되기 때문에 올 시즌도 또 시범 경기를 통해서 개막전까지 만들어가는 과정, 아직 많은 경기들이 남아 있습니다. 예, 그래서 그때까지 좀 만들면 되고요. 그래서 일단 두 경기를 치렀는데 시범 경기를 통해서 중점적으로 볼 것들이 몇 가지가 있었잖아요. 그런 것들이 어떻게 되고 있는지, 또 간단하게 롯데와의 2연전 어떨지, 또 개막전 상대가 롯데이기 때문에 그런 것까지 한번 엘침마당에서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개막 엔트리 윤곽이 됐습니다. 나머지 과제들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아무래도 뭐 우리가 주전이 확실한 팀이죠. 네, 뭐 KBO리그 어딜 가도 주전 자리가 다 정해져 있는 팀이 저는 강팀이라고 생각을 해요. 지난해 우승을 했던 기아, 또 준우승을 했던 삼성, 또 3위를 했던 LG, 4위를 했던 두산, 5위를 했던 KT 중에서 저는 두산 정도를 빼면은 지금 지난해와 뭐 혹은 지난해보다 더 주전 자리가 확실히 정해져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히려 이제 하위권에 머물렀던 팀들이 주전을 찾기 위해서 경쟁을 하고, 또 지난해 잘했던 선수가 올해 또 잘할 수 있을까를 놓고도 또 굉장히 많은 그런 더 어려운 과정을 거쳐야 하는데, 왜냐면 지난해 하위권이라는 성적표를 어쨌든 받아들여야 했잖아요. 그럼 뭐라도 변화를, 상위권 팀들도 변화를 주면은 하위권 팀도 변화를 더 줘야 되지 않습니까? 그런 측면에서 보면은 LG트윈스가 전문가들도 상위권에다 놓고 또 올 시즌 전망을 그래도 나쁘지 않게 보는 데에는 이렇게 주전이 야수들이 확고하게 되어 있다. 그리고 주전에서 조금 아쉬운 선수들만 올라와주면 된다. 이런 것들로 예측을 하기 때문에 그런 건데, 그래서 주전 야수들의 컨디션을 보면은 저는 일요일날 경기도 봤지만 주전들이 이 상태로 100%까지 올라온다면 김현수 선수는 아직까지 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나머지 선수들은 뭐 홍창기나 신민재나 또 문보경이나 부상 중인 뭐 문성주 선수 정도를 제외하고는 오지환, 박동원, 오스틴, 박해민 또 이런 선수들도 컨디션이 다 괜찮아요. 잘 올라오고 있고 선발 투수들도 컨디션이 좋습니다. 지금 오키나와서부터 해서 선수들이 투구수를 조금 늘려나가고 있는 과정인데 개수에 맞춰서 크게 문제될 건 없고, 물론 경기마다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을 수는 있지만 완벽하게 100%를 맞춰가고 있는 부분이라고 보거든요. 예, 그래서 이제 오늘 뭐 내일 롯데전에 아직 시범경기에 나서지 않은 에르난데스와 임찬규 선수까지만 되면은 뭐 선발도 괜찮을 것이다. 그렇다면 우리가 백업 야수와 불펜, 지난 시즌에도 조금 개선해야 될 아쉬운 부분이 어느 정도 됐느냐. 아직까지는 저는 조금 이 부분에 있어서 더 시범 경기에 봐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백업 야수 자리를 놓고 지금 봤을 때는 이주원, 문정빈, 구본혁, 최원영 여기까지는 들어갈 게 확실해 보이는데, 야수 가운데서는 나머지 한 자리를 놓고 저는 뭐 이영빈 선수를 놔도 되고, 이영빈 선수를 퓨처스에서 유격수 수비를 위해서, 그런 기간이 이영빈 선수는 없었잖아요. 1군에 오래 있었기 때문에 상무에서도 유격수로 거의 못 뛰었고 심우준 선수랑 같이 입대를 했기 때문에, 그래서 퓨처스에서 이영빈 선수를 유격수로 좀 더 여유를 두고 키울 시간이 있다면 그 자리에는 뭐 김민수가 들어갈 수도 있고 송찬의가 들어갈 수도 있고, 이번 KT전에서는 1군 선수들과 함께하지 않았지만 또 캠프 멤버였던 김성진이 들어갈 수도 있고 다른 선수들을 또 테스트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요 한 자리를 놓고 어떤 선수들이 들어갈지 상당히 또 궁금한데, 어쨌든 뭐 이영빈 선수가 그대로 타격투를 살리기 위해서 들어갈 수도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그래서 백업은 요렇게 확정은 됐지만 한 자리 두 자리 정도를 놓고는 계속 경쟁을 이어갈 것 같고 더 보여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야수 쪽은. 예, 그래서 15일날 SSG전이 이제 문성주 선수가 복귀한다고 알려져 있는데, 지금 허리가 좀 좋지 않아서 훈련에 좀 빠져 있다가 다시 퓨처스 팀에서 몸을 만들고 있는데, 그 전까지 롯데전이 있고 삼성전이 있어요. 그 자리에 문성주 선수 빠진 한 자리에는 토요일 경기에서는 이영빈 선수가 스타팅으로 나왔고, 그 다음 경기에서는 문정빈 선수가 스타팅으로 나왔거든요. 네, 그래서 어떤 선수들이 스타팅으로 나올지 모르겠지만 주전을 쓸 때 또 백업 선수들이 들어갈 자리가 조금씩 있기 때문에 그 기회를 좀 안 놓쳤으면 좋겠고, 현재까지는 백업 야수 중에서 저는 문정빈 선수가 가장 눈에 띄는 건 사실인 것 같고요. 그래서 문성주 선수까지 1군 선수단에 합류를 한다면 이제 거의 완전체로 4경기를 뛰는데, 그 중에서도 뭐 한 두세 경기 정도는 실제 페넌트 레이스처럼 라인업, 주전 최고의 라인업을 짜고, 그 다음에 경기 후반부에 갔을 때 대타, 대수비, 대주자를 쓰고 이런 것처럼 운영할 것으로 보이거든요. 또 마지막에 홈경기 두 경기만 그렇게 할 수도 있고 SSG전까지 세 경기를 그렇게 할 수도 있고, 예, 그래서 그 경기들에서는 완전히 이제 개막 엔트리를 거의 정해놓고 할 수도 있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개막 엔트리 정말 이 빡빡한 그 가운데서 백업 경쟁 계속 이어갈 것으로 보이고, 좀 더 이 주전 선수들은 뭐 그냥 편하게 보시고 백업 선수들이 하는 거 좀 더 유심히 지켜보셨으면 좋겠고요. 불펜 쪽은 마무리 투수인 장현식 선수 앞에 저는 김강률, 박명근, 김영우까지는 된다 생각을 해요. 물론 이제 김영우 선수가 신인이고 더 면밀하게 다른 선수들은 그래도 1군에서 했던 것들이 있는데 김영우 선수는 아직까지는 1군에서의 데이터는 없고 그게 또 뭐 장점이 될 수도 있고, 하지만 김영우 선수는 그래도 연습 경기에서 피홈런을 맞은 이후로 그 다음 경기는 무실점으로 갔기 때문에 저는 뭐 크게 이상이 없으면 제구도 뭐 크게 안 흔들리고 하기 때문에 개막 엔트리 또 필승조로 쓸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그리고 아직까지 등판하지 않은 선수들은 백승현, 김진성, 심창민인데 심창민 선수는 일요일날 몸을 풀었는데 나오지는 않았습니다. 등판 상황이 안 돼서. 그래서 요 세 선수들도 조금 봐야 될 것 같고, 특히나 심창민 선수는 NC 시절부터 갑자기 제구가 흔들리는 게 있었기 때문에 좀 더 편한 상황에서 타이트한 상황까지 가는 과정이 필요하지 않을까 싶고요. 또 백승현 선수의 몸이 또 어떨지가 상당히 궁금하고 김진성 선수도 마찬가지고요. 또 기존에 등판했던 선수들 보면은 나름대로 무난하게 최채흥 선수는 1이닝을 무실점으로 막았고 왼손 투수가 조금 불펜 쪽에는 부족하잖아요. 그래서 최채흥 선수 정도를 제외하면 기존에 등판했던 선수들은 좀 더 시범 경기에서 좋은 피칭을 보여줘야 된다. 아마 최채흥 선수랑 이우찬 선수 정도는 1군 엔트리에 들어갈 수 있지 않을까. 현재 정한이 없는 가운데 이 두 선수가 그래도 불펜으로서는 뭐 지금 무난하게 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나머지 선수들은 뭐 우강훈, 김대현, 뭐 이지강, 허준혁, 성동현, 뭐 정우영 이런 선수들까지 해서 첫 번째 등판에서는 솔직히 좀 아쉬운 부분이 많았습니다만 좀 더 끌어올린 상황에서 최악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 다음부터는 그 등판을 좀 잊고 점점 점점 베스트에 가까워지는 그 선수들만이 개막 엔트리를 들 수 있기 때문에 이 선수들을 가지고 어떻게 조합을 하느냐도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전체적으로 투수들이 KT와의 2연전을 보면 구속들은 다들 올랐어요. 근데 제구가 흔들려서 뭐 공이 앞에서 조금 튄다든지 아니면은 갑자기 뭐 말도 안 되게 폭투를 던진다든지 그런 것들이 조금 있었고, 구위도 뭔가 공은 빨라졌는데 이 공이 안타를 맞는다든지 쉽게 그런 것들이 조금 있었기 때문에 홈런을 맞기도 하고, 그런 문제들이 조금 있는 선수들은 점검을 또 해서 피드백을 좀 해서 결과를 좀 냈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래서 아마 사직까지는 엔트리 변동이 크게 없이 등판 안 한 선수들까지만 조금 던져보고 중간에 휴식일에 하루 있고 대구로 넘어가거든요. 여기서 투수든 야수든 엔트리의 변화를 크게 줄 수 있고, 아니면은 대구 삼성전까지는 요대로 갔다가 또 수도권 원정인 문학에서 좀 엔트리를 줄 수가 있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엔트리에 또 변동되는 선수들도 잘 체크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남은 8경기에서. 그리고 이제 오늘은 롯데와의 경기가 있습니다. 내일까지 사직에서 경기를 하는데요.
아마 경기가 정상적으로 열린다면은 에르난데스와 임찬규 선수가 어떤 형태로든 출격을 할 것으로 보입니다. 다른 선발 투수와 마찬가지로 60개 언저리까지 투구수를 끌어올릴 수 있을 것으로 보이는 가운데 다음 등판에서 뭐 한 80개에서 100개 사이로 맞춰놓으면 페넌트레이스 첫 번째 경기부터 정상적으로 100개씩 투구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나머지 선발 투수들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두 선수까지 점검을 마치면 아마 이제 개막 선발 순서는 시범 경기 순서대로 치리노스와 손주영이 롯데자이언츠전 개막 2연전 잠실에서 열리는 경기에 먼저 나서고, 그 이후에 에르난데스, 임찬규, 송승기가 한화와의 홈 3연전에 나섭니다. 그리고 NC와의 창원 원정에서 치리노스, 손주영, 에르난데스로, 뭐 사실상 원투펀치는 치리노스와 에르난데스라고 볼 수 있지만 손주영 선수가 그 사이에 들어가는 이유는 역시 주위의 등판을 에르난데스에게 먼저 시키려는 그런 의도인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선발 순서는 이렇게 되지 않을까 지금까지는 예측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부터 사직 롯데 2연전 간단하게 좀 관전 포인트를 보면은 일단 양팀이 이거는 뭐 당연한 수순입니다만 개막전에서 맞붙기 때문에 개막 시리즈에서 쓸 수 있는 선발 투수는 이 시범 경기에서 맞붙기 전에 다 써버렸어요. LG는 치리노스, 뭐 손주영 이런 선수들을 KT와의 경기에서 썼고, 롯데도 마찬가지로 반즈와 데이비슨, 박세웅까지 다 출전을 시켰거든요. 그러면 오늘부터 열리는 2연전 시범 경기에서는 이 선수들이 LG전에서는 미리 등판을 안 시킨다는 거겠죠. 그리고 개막 2연전에는 요 안 나온 선수들이 서로를 상대로 나올 수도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제가 예측하는 개막 2연전 양팀의 선발은 1차전에서는 치리노스와 반즈가 맞붙고 2차전에서는 손주영 대 데이비슨 혹은 손주영 대 박세웅 이렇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아마 박세웅 선수의 등판이 유력한 게 박세웅 선수는 좀 더 많은 이닝을 던지고 데이비슨 선수는 조금 더 짧게 던졌거든요. 그러면 데이비슨 선수가 좀 후순위에 있을 수 있다. 저는 이렇게 좀 예상이 되는데, 어쨌든 간에 이번 시범경기 2연전에서는 양팀의 나머지 선발 투수들이 좀 나설 것으로 보여요. 그래서 이번 2연전은 저는 뭐 타격은 점점 올라오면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 투수력이 특히나 불펜이 KT만큼 롯데 타선도 짜임새가 있거든요. 예, 뭐 고승민은 빠졌지만 뭐 윤동희, 손호영, 나승엽, 황성빈, 뭐 레이예스, 또 전준우 이런 선수들이 건재하기 때문에 지난해 타선을 이끌었던, 예, 그래서 타선을 상대하는 투수들이 어떤 컨디션으로 어떤 퍼포먼스를 보일지를 더 주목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과연 KT전에는 진짜 좀 긴장해서 첫 시범 경기고 해서 그런 건지 더 나아지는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지를 확인하는 2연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두 경기를 마치고 시범 경기 저는 뭐 5할에 가깝게만 하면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만 2연패로 출발을 했기 때문에 롯데전에는 뭐 한 경기 정도 꼭 승리를 했으면 좋겠고요. 또 좋은 경기력과 내용, KT전보다는 좋은 내용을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